때는 삼국시대, 조조는 한중 땅을 점령하기 위해 유비와 격전을 벌이는데 조조의 전황이 불리해지자 한중을 포기할까 고민하고 있을 때였다.
닭갈비.
오늘의 저녁 식사는 닭갈비로구만. 춘천 치즈 닭갈비가 또 맛이 기똥차지. 오늘의 암구어는 뭐라고 할까요?
닭갈비.
계륵. 계륵이라고 해라. 오늘의 암구어는 계륵이랍니다.
뭐라고? 얘들아 짐 싸라. 철수한다.
이 오밤중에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음? 뭐여, 왜 퇴각 준비를 하고 있는 거냐?
예, 전하께서 이 한중 땅을 먹자니 살이 없고 버리자니 아까운 계륵에 비유하신 것을 보아 제가 그 뜻을 헤아려 퇴각 준비를 시켰습니다.
뭐지 이 병신은? 양수야.
예, 전하.
네 말이 맞다고 해도 퇴각 명령을 내리지도 않았는데 네 멋대로 퇴각 준비를 하는 게 말이 되냐? 그러면 내가 군사를 일으켜서 전쟁을 할 것 같으면 네 멋대로 군사들을 총집합시키겠네.
네, 바로 그렇습니다.
야, 이 새끼 죽여.
그렇게 양수의 목이 달아났지만 우리에게 두 가지 지식을 전해주었다. 1. 닭의 갈비를 계륵이라고 한다. 2. 나대지 말자.
보너스! 오늘의 암구어는 술로 하라.
아, 술이 식기 전에 머리가 달아날까봐 무서워하고 계시구나. 당장 철수해라.
오늘의 암구어는 땡감으로 하라. 그리고 군철수 권한은 나에게 있다는 걸 명심해라.
아, 한중은 땡감. 아직 먹을 때가 아니라는 거구나. 당장 철수해라.
오늘의 암구어는 회로 하라. 그리고 절대 내 명령 없이 군철수는 하지 말거라.
아, 회란 건 기생충에 감염되어 진등처럼 죽을 수도 있는 위험한 요리. 한중을 얻으려고 하는 건 그 위험을 감수하는 것과 같다고 판단하셨구나. 당장 철수해라.
오늘의 암구어는 만두로 하라. 나에게 말도 안 하고 철수하는 건 죽음이라는 걸 명심해라.
아, 만두란 건 제갈량이 남만에서 촉으로 돌아올 때 만든 음식. 돌아가고 싶다는 거구나. 당장 철수해라.
오늘의 암구어는 돼지머리로 하라. 이는 철수의 철자만 꺼낸 녀석은 제사상에 돼지머리로 만들겠다는 의미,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아, 이대로 있다간 승상의 머리가 유비 손에 배달되어 조조공 어찌하여 머리만 오셨소? 란 말을 들을까봐 겁이 나시는구나. 철수해라.
오늘의 암구어는 닭장으로 하라. 그리고 양수에게 빈찬합을 보내거라.
아, 빨리 돌아가서 유부녀랑 떡치고 싶다는 뜻이구나. 당장 철수해라. 그리고 빈찬합은 승상이 잘못 보내신 모양이구나. 당장 순욱의 무덤에 보내라.
오늘의 암구어는 오늘의 암구어는 됐다.
당장 철수해라.
한중 같은 계륵은 그냥 유비에게 내주자. 하후연의 원한 따위 알바 아니다. 그냥 철수하겠다.
계륵이란 버리기 아까운 살. 아직 승상은 한중을 포기하지 않으셨구나. 철수하지 마라. 이건 분명 철수하는 척하면서 적의 방심을 유도하여 치자는 승상의 계략. 모두 가만히 있어라.
허허허, 순욱이 보고 싶구나.
쓱.
제사밥조차 나에게 줄 수 없다는 뜻이구나. 더 죽어 무엇을 하겠더냐.
끝!